진짜야. 이거 봐봐, 귀엽지?
나 같아.
어?
안녕하세요.
야, 편지.
나도 유튜버 친구들 hi.
그 편지 리액션 좀 해줄래?
와, 너무 슬퍼요.
아, 오케이. 야, 뭐야 이거 그림 뭐야?
야, 저번에
와, 대박.
오.
뭐야, 누가 해준 거야 이거?
잘했지, 잘했지. 내가.
야, 빨리 해봐 리액션. 제가 될게요. 이제 받았어, 이제 받았다.
진짜.
와, 야, 이거 색깔 이쁘다.
편지 리액션 좀 해줄래?
졸업사진 잘 봤다. 아, 너무 슬퍼요.
우리 오늘 졸업식이잖아. 울지 마, 울지 마.
진짜 애기 기린 마냥 이렇게 막 그리고 이런 자리
혹시 이거 김광순 유튜버야?
맞아, 이거 김광순 유튜버야.
맞아.
서운해요, 서운해.
아니야, 얘도 봤어. 내가 편지 쓰는 거.
우정이 이 정도일 줄 몰라.
아니, 진짜 무릎 나갈래? 귀여워. 언니. 어? 어, 뭐야? 졸주 고마워. 나 원래 유튜브? 내 얼굴은 조금. 동현 언니 가지 마세요. 넥타이가 찢어져 있는데 왜 아무도 말 안 해주는 거야? 나 뭐 넥타이 이렇게 메고 있었잖아, 얘들아. 예요.
야 드세요.
아니야?
야 드세요.
하고 있었잖아. 아, 예서 거도 써야 되는데 종이가 부족해서 괜찮아. DM으로 써줄게. 그래. 하세요.
뭐 이렇게 손이 크게 나오냐?
마지막.
누구죠? 이거 누구한테 주는 거죠?
이거는
네 영상 편지인가요?
네.
예쁘죠?
김광순
예쁘죠?
저 가수로 데뷔할게요.
네?
아, 사진. 안녕. 나도 출연. 나도 출연. 내가 출연할 거야. 광순 TV 출연. Hi. 전 손만 출연할래요. 안녕. 와. 마지막.
남으세요.
맞아.
야, 기울어졌네. 야, 기울어졌네. 야, 많이 기울어졌네.
완전 오랜만이다.
그니까. 어.
나 너 보면 이제 마카롱밖에 생각 안 나.
아야, 황치즈 마카롱.
졸업이다. 음식 배달하면서.
회장, 회장, 회장. 어? 뭐야? 뭐야? 너가 만든 거야? <gasps> 대박. 아, 고마워. 하나, 둘, 셋. 안녕. 보고 싶었어.
안녕하세요.
네.
어, 나 왜 이렇게 응? 아, 김치.
리액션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. 어, 안녕.
찍고 있어?
어. 아니야, 넣어줄게. 야, 감동이야. 안녕. 안녕. 여기 너도. 어, 안녕.
뭐야, 너 그 찍는다면서?
어. 너 찍을래? 뭐 나와? 안녕.
이게 그 류도경 TV.
안녕.
아, 류도경 TV가 아니지, 뭔
김광순 TV야. 축하해.
나 개근상 받았어.
대박인데? 야! 야!
아, 이게 동영상인데.
그럼 뭐 어쩔?
사진 찍자.
그래. 어. 보고 싶을 거야. 안녕. 안녕. 축하해. 고마워. 너 오늘 좀 예쁘다. 네가 더 예뻐.
너는 항상 예뻤어. 너는 항상 나의 마음속에 only one.
야.
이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
졸업 축하해.
아,
나도 보고 싶을 거야.
달랑달랑.
유튜버 감성.
알았어.
어, 개이뻐, 개이뻐, 개이뻐.
나?
아, 보고 싶었어요. 근데 나 어.
유튜브 올라가는 거야?
나 오늘 진짜 완전 많이 울 줄 알았거든? 근데.